배우 강은비, 38, 주미진, 가 예비신랑을 공개했다. 강은비는 다음 달 5일 얼짱 출신 변준필, 38과 결혼식을 올린다. 변준필은 인테리어 업무에 종사 중이다. 2008년 열애설이 불거졌을 때 부인했으나 17년간 만남 끝에 부부 연을 맺는다. 7일 인스타그램에 웨딩 화보도 공개했다. 많은 분들이 축복해주셔서 행복했다. 2008년부터 지금까지 헤어진 적 없이 만남을 이어갔다. 17년 연애한 게 맞다. 86년생 동갑이고 서울예대 같은 과라며 지금까지 내 그림자처럼 어디서 남자친구라도 말도 못하고 항상 뒤에서 나를 지켜준 친구이자 연인이다. 그 흔한 커플 사진도 찍지 못했다. 혹여나 제 일에 방해될까봐 항상 뒤에서 나만 묵묵하게 바라봤다고 썼다. 이제는 내 뒤가 아닌 서로 옆에서 지켜주는 부부로 살겠다며 곧 유튜브로 이야기 담아서 보여줄 예정이다. 원래 내 개인 채널이었는데 부부 채널로 인사하겠다. 많이 부족하지만 따뜻한 격려, 응원 부탁드린다고 했다. 강은비는 2005년 영화 몽정기 1호 데뷔했다. 시트콤 레인보우 로망스 2005에서 2006, 드라마 포도밭 그 사나이 2006, 솔약국집 아들들 2009 등에 출연했다. 영화 어우동 2022 이후 3년째 활동을 쉬고 있다.